그 저희 수업하다가 제이 코사인 정리에 대한 증명하고 이제 헤론의 공식 그거를 이제 카카오톡으로 물어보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뭐 예전에 했지만 지금 한번 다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제이 코사인 법칙 여기 있는데요. 제이 코사인 법칙 지금 우리 계속 요거 쓰고 있잖아요. 제이 코사인 법칙. 근데 이거를 왜 제이 코사인 법칙이라고 부르는지 약간 궁금한 학생 없어요? 사실 뭐 이게 굳이 궁금할 리도 없겠지만 왜 그러냐면은 제일 코사인 법칙이라는 게 또 있거든? 그게 뭐냐면은 여기의 길이를 A라고 하고 이제 여기의 길이를 B라고 하고 이제 여기의 길이를 C라고 할 때 제일 코사인 법칙, 제일 코사인 법칙은 뭐냐면은 A는 B 곱하기 코사인 C 플러스 C 곱하기 코사인 B이다. 이제 요거를 제일 코사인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상 당연하죠. 그러니까 왜 당연하냐면은 여기다가 수선을 내리면은 여기를 뭐 H라고 해주면은 이 B 코사인 C가 뭐예요? 여기가 씨에이치이고 C 코사인 B가 비에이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당연한 말을 써놔서 이걸 딱히 뭐 안 가르치는 것도 있고 저만 해도 수업 시간에 안 가르쳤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이 코사인 법칙이 이제 유도가 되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B는 똑같이 써주면요. 어떻게 쓸 수 있냐? C 곱하기 코사인 A 플러스 A 곱하기 코사인 C가 되죠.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C 같은 경우에는 A 곱하기 코사인 B 플러스 B 곱하기 코사인 A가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여기다가 A를 곱하고 여기다가 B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은 요 식에다가 여기를 일 번, 여기를 이 번, 여기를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일 번 곱하기 A, 이 번 곱하기 B, 삼 번 곱하기 뭐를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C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C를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일 번 곱하기 일 번 곱하기 A 플러스 이 번 곱하기 B 빼기 삼 번 곱하기 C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좌변식은 어떻게 되냐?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우변식은 어떻게 돼요? 우변식은 A 곱해주면 에이비 코사인 C, 에이비 코사인 C 남으니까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남고, 그 다음에 에이씨 코사인 B, 에이씨 코사인 B, 비씨 코사인 A, 비씨 코사인 A 다 날라가죠? 아, 그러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C는 뭐다? C제곱이다. 이제 요거를 뭐라고 불러요? 제이 코사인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요게 제이 코사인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면 뭐 피타고라스의 확장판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 피타고라스의 확장판이라고 보는 이유가 요 C가 구십 도일 때 뭐가 돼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첫 번째 증명이고, 이제 두 번째로 쉬운 증명. 두 번째로 쉬운 증명은 뭐예요? 그냥 피타고라스 쓰는 거죠. 에이비제곱은 에이에이치제곱 더하기 비에이치의 제곱인데, 얘를 어떤 생각을 해서 바라보냐면은 비에이치를 비씨 빼기 씨에이치의 제곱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은 에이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B sin C가 되잖아요. 여기가 B sin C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비씨는 A이고 씨에이치는 B 코사인 C잖아요. 근데 사인 제곱 C하고 코사인 제곱 C를 더해주면 일이 되니까 얘는 B제곱 플러스 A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요거 증명 마지막으로 한번 했으니까 암기하셔야 합니다. 어, 암기할 것도 없죠. 그냥 피타고라스 하나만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헤론의 공식을 지금 할까 말까 보고 있는데, 헤론의 공식을 예전에 안 했었죠. 자, 그러면 지금 간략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자, 헤론의 공식인데 뭐 이거는 사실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안 했어도 아마 대부분 <laughs> 알고 있을 텐데, 뭐 헤론의 공식을 얘기하기 전에 이 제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법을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도 계속 그런 식으로 풀었지만 이 코사인 C라는 게 뭐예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제거하고 뭐 루트 일 빼기 사인 제곱 C인 거죠? 아, 우리 헤론의 공식 증명했었어요? 그러면 안 해도 되겠죠. <laughs> 그러면은 헤론의 공식은 그냥 간단히 보고 가면은 루트 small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곱하기 s 마이너스 b 곱하기 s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small s가 뭐예요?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내가 이거 옛날에 가급적이면 쓰지 말라 그랬지? 이거 내가 왜 쓰지 말라 그랬어? 그냥 삼각형의 넓이는 결국에는 이분의 일 에이비 sin C인데 그냥 코사인 C를 구한 다음에 코사인 C를 이용해서 sin C를 구하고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라고 했죠. 어떻게 보면은 그 고등수학 하에서 신발끈 정리 같은 거 쓰지 말라는 얘기하고 이 헤론의 공식 쓰지 말라는 얘기하고 좀 비슷합니다. 자, 그냥 헤론의 공식 한번 빠르게 좀 보고 가겠습니다. 한 친구도 있고 안 한 친구도 있으니까. 자, 그 코사인 C는 생각을 해보면은 코사인 C는 생각을 해보면 이에이비분의 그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뭐가 좀 이상한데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면은 sin C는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어차피 각도 C는 뭐예요? 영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니까 아, sin C는 무조건 영보다 크죠? 그러면 얘는 루트의 일 빼기 코사인 제곱 C니까 얘는 루트의 일 빼기 이에이비의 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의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은 결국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sin C인데 얘는 생각을 해주면은 딱 여기 안에다가 들이밀면은 어떻게 되냐? 요 사분의 일도 밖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사분의 일이라고 밖으로 빼주고요. a제곱 b제곱을 안으로 들이밀면은 어떻게 되죠? 사 곱하기 a제곱 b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 주시면은 어떻게 되냐? 사분의 일에 루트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 플러스 b 빼기 c 곱하기 b 플러스 c 빼기 a 곱하기 c 플러스 a 빼기 b가 되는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넘어가서 아니 왜 이렇게 넘어갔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인수분해해 준 거냐면은 합차 공식 써준 거예요. 합차 공식. 왜냐하면 뭐의 제곱 빼기 뭐의 제곱꼴이잖아.
그래서 요 사분의 일을 안으로 들이밀면은 십육분의 일이죠. 아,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주면은 어떻게 된다? 루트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곱하기 s 빼기 b 곱하기 s 빼기 c가 된다. 참고로 이때 small s는 뭐다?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다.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헤론의 공식을, 공식을 아는 것도 유, 중요한데 이거를 유도하는 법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혼자서도 꼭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삼십 번 문제 요거 한번 지금 풀어보시겠어요? 삼십 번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